우리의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우선 잠재의식을 하나의 인격체와 같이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정과 배려를 바탕으로 한 대화를 통해 접근해 나가야 합니다. 대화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는 우리의 잠재의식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한 번도 진지하게 대화를 시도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누군가를 깊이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두려움과 욕망에 대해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인간을 움직이는 근본적인 요소이니까요. 따라서 잠재의식의 공포와 욕망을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방법은 기억을 해두셨다가 잠들기 직전 모든 빛과 소음을 차단한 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명상을 하면서 하는 것이 좋지만 명상을 수련하지 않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의식과 잠재의식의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은 잠들기 직전과 아침에 깬 직후입니다. 하지만 잠재의식과의 대화를 아침에 하기는 좀 부담스러우니 밤이 좋겠습니다. 모든 취침 준비를 마친 후 가부좌를 틀고 앉거나 온몸에 힘을 빼고 누운 채 가만히 눈을 감습니다. 잠시 호흡을 가라앉히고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그리고 머릿속으로 엘리베이터를 하나 상상하십시오. 이 엘리베이터는 우리를 잠재의식이 있는 내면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갈 수 있는 마음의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이제 이 엘리베이터를 불러보세요. 살짝 설레이는 느낌인가요? 아니면 두려움이나 불안을 느끼고 계십니까? 어떤 쪽이든 괜찮습니다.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허용하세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닫고 지하로 내려가는 버튼을 누르세요. 얼마나 깊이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엘리베이터가 멈출 때까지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려보세요. 마침내 엘리베이터가 깊은 내면에 도착하고 문이 열리면 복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도 끝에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에 우리의 잠재의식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의 모습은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의 내 모습을 닮았을 수도 있고 어린 아이일 수도 있으며 심지어는 사람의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문 뒤에서 무엇을 발견하든 당황하지 마세요. 잠재의식의 그 모습 자체가 지금 여러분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자, 이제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세요. 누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나요? 거기에 누가 무엇이 있든 부드럽고 상냥한 태도로 너무 늦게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보세요. 잠재의식이 차분해 보인다면 이제 질문을 던져보세요. 지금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이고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어쩌면 즉시 대답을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바심을 내지 마시고 며칠에 걸쳐 다시 잠재의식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재의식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당신과 이런 대화를 하기를 기다렸습니다. 때문에 언젠가는 그 답을 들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잠재의식의 두려움과 욕망에 대해 알게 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많은 것들을 이해하고 더 중요하게는 스스로의 행동을 용서하게 됩니다. 분노, 짜증, 게으름 등 못마땅하게만 여기던 내 모습의 근본 원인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잠재의식과 대하기 시작하면 일상에서도 그동안은 알아채지 못했던 잠재의식의 의사 표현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잠재의식의 언어는 바로 감정입니다. 잠재의식은 말의 형태가 아니라 감정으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특히 불안과 공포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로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런 감정들이 올라오면 거기에 휩쓸리지 말고 잠재의식과 차분하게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것을 알아차림이라고 하죠. 네가 걱정하는 게 이런 이런 거지. 그런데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보기엔 그런 일이 생길 확률은 아주 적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 대화는 내면의 독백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내 자신에게 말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독립인격체를 대하듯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감정과 나의 거리가 생기고 잠재의식의 공포를 다독일 수 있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인지치료라고 합니다. 특히 공황장애와 같은 신체적 증상을 동반하는 잠재의식의 불안에 큰 효과를 나타내죠. 이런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다 보면 잠재의식도 서서히 변해갑니다. 그저 근거 없는 막연한 불안이라는 사실을 잠재의식도 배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듯 한 번에 변할 수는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따뜻한 애정을 가지고 잠재의식과 대화를 해보세요.
이렇게 잠재의식이 불안에서 벗어나 마음의 근육이 붙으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잠재의식에 심는 것이죠. 모든 훈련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바로 반복을 통한 습득이죠. 가장 널리 알려진 방법은 확언입니다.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확언은 눈을 뜨자마자 의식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저는 이것을 영화 제목처럼 인셉션이라고 부릅니다. 크리스토퍼 놀란의 영화에서처럼 스스로 잠재의식에 하나의 생각을 심는 것이죠. 이때는 복잡한 문장보다는 오늘도 행복한 날이다. 살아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늘 운이 좋다. 처럼 간단하지만 긍정적 방향성을 담은 문장이 좋습니다. 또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 자기 전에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잠재의식은 우리의 목소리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인터넷에 있는 확언을 듣는 것도 좋지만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말로 하는 확언은 눈 뜬 직후, 듣는 확언은 자기 전이 좋습니다. 100번 쓰기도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같은 문장을 100일 동안 100번 쓰는 것이죠. 노트북이나 PC에 타이핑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쁜 노트와 잘 써지는 필기도구를 이용해 손으로 써야 합니다. 사실 이 방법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100일 동안 술 약속도 불가능하고 여행을 가든가 늦게 귀가한 날도 반드시 쓰고 자야 합니다. 하루라도 건너뛰면 다음 날부터 다시 1일차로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해본 바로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마 잠재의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문장의 시제는 과거 시제로 하고 구체적인 숫자를 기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4년 12월까지 1억을 벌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명상과 심상화입니다. 명상은 잠재의식과 대화를 하고 불안을 소멸시키는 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명상 상태에서 떠오르는 잡념, 망상, 불안 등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은 잠재의식과 나누는 침묵의 대화입니다. 이때 아무것도 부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밀어내거나 성급하게 없애려 하면 안 됩니다. 그저 아, 그렇구나. 너는 지금 불안하구나. 너는 지금 화가 나 있구나 하고 인정하되 거리를 둔 채 가만히 그 감정을 바라보면 됩니다. 그렇게 알아차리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잠재의식의 불안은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그렇게 흙탕물이 고요히 가라앉으면 그때부터 심상화나 미래기억법 같은 방법으로 잠재의식의 믿음과 확신을 보여줍니다. 잠재의식은 상상과 기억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일을 상상이 아니라 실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고 기억의 형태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이 된 것은 전적으로 믿게 되는 것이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잠재의식과의 대화를 통해 잠재의식의 욕망과 공포를 알아냅니다. 일상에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이 잠재의식의 의사표현임을 알아차리고 대화를 합니다. 확언, 백번쓰기 등을 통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잠재의식에 전달합니다. 심상화나 미래기억법을 통해 내가 만들고 싶은 미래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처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명상 속에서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이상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